안녕하세요. 코난쌤TV 코난쌤이고요. 오늘은 가장 좋아하는 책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책의 제목의 이름은 불행피하기 기술이라는 책인데 롤프 도벨리라는 사람이 지었고요. 이 사람은 투자를 하는 사람이에요. 펀드 매니저인데 비슷한 사람이라고 하면 유시민이 있을 것 같아요. 재작년부터 읽고 있는데 책을 지금 2년 동안 진짜 100번을 읽은 것 같아요. 이 책의 내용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불행을 피하기, 내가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다 하면 일반적으로 무엇을 하면 행복할지를 떠올리잖아요. 그런데 이 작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무엇을 하지 않아야 불행해지지 않을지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불행을 피하면 결국 행복은 오기 마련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러시아의 유명한 소설 안나 카레니나의 문구가 이렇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 불행한 이유는 굉장히 많은 거예요. 불행한 것들을 없애면 저절로 행복해지지 않을까. 가장 대표적인 아이디어는 일단 기준을 잘 설정하라는 거예요. 이 책의 일부를 읽어드리고 그리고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간을 허비하지 않는 마음의 기술. 속도를 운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과속 카메라에 찍혀서 딱지를 끊게 됐어요. 그럴 때 기분이 어떻게 드시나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죠. 이 책이 어떻게 나오냐면 과태료 고지서가 날라오면 예전에는 무척이나 화가 났다. 하지만 지금은 기꺼운 마음으로 그런 돈을 납부한다. 그 금액을 내 기부 계좌에서 차감한다. 기부 계좌란 내가 좋은 목적에 쓰려고 1년에 일정 금액을 떼어놓는 계좌를 말한다. 범칙금이나 과태료도 그런 용도에 포함된다. 이런 단순한 팁을 심리학에서는 심리계좌라고 부른다. 심리계좌란 우리가 흔히 범하는 생각의 오류를 지적하는 용어로 우리가 같은 돈이라도 어떻게 벌었는지에 따라 다르게 대한 데에서 착안한다. 만약 당신이 10,000원을 우연히 길에서 줍는다면 분명히 일해서 번 10,000원보다 그 돈을 쉽게 써버릴 것이다. 위의 과태료는 이런 사고의 오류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보여준다. 그래서 좋은 삶을 원한다면 이 심리 계좌를 만들어 두고 약 1년에 몇십만 원 정도 과태료를 낼 수 있다라고 미리 정해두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돈을 차감해 나갑니다. 처음에 한번 빼놨을 때는 좀 속이 쓰리지만 그 다음에 범칙금을 납부하거나 혹은 뭐 별도의 상황에 처했을 때 크게 기분이 나쁘지 않고 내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이거를 곰곰이 생각을 해볼게요. 여행 갈 때 제가 호텔을 예약했어요. 그러면 먼저 돈을 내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호텔에 묵고 나서 마지막에 체크아웃 할 때 돈을 내는 것이 좋을까요? 자, 똑같은 거 아니냐 물어볼 수 있겠지만 기분학적으로 봤을 때 정답은 1번입니다. 먼저 호텔비를 내는 것이 나중에 기분이 훨씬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사람은 처음과 끝을 기억하지 그 가운데 중간은 잘 기억하지 못해요. 그래서 돈을 냈다는 사실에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돈을 마지막에 냈잖아요. 그 전에 내가 경험했던 그 경험과 서비스의 만족도랑 내가 낸 가치와 무의식적으로 비교를 하면서 여행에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럼 아깝다는 생각이 들면 그 여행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지 않겠죠. 반면에 먼저 돈을 납부하면 이미 내가 그 다음부터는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 가치와 내 경험을 비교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미리 내는 것을 추천드리고 선지불 후 조치, 이거 기억하세요. 이거를 좀 응용하면, 이걸 투자에 응용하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제가 가끔 써먹는 심리 트릭 방법이긴 한데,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어치 주식을 샀습니다. 그러면 그 100만원치 주식의 등락을 실시간으로 파악하지 말고 100만원치 주식을 샀으면 0원이 될 수도 있다고 가정을 하고 최대 손실액을 100만원으로 생각하고 최대 이익액이 얼마가 될지를 가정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100만원어치 투자한 주식이 2배가 됐어요. 2배가 되면 절반을 팔아버리죠. 그러면 본전만큼 회수하고 나머지 금액은 그냥 그대로 통장에 둡니다. 그러면 주식이 남아있겠죠? 그게 나중에 열어서 보면 그게 큰 돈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오래 했었는데 그때 느낀 게 바로 이거였어요. 여유를 가지고 하면 결국 이길 수밖에 없다. 그게 주식의 첫 번째 원칙이다. 그게 모든 도박의 첫 번째 원칙이다. 지금 심리 계좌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이 기준점을 제가 지금 심리 계좌로 이미 100만원, 550만원 이렇게 지출을 한 겁니다. 지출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더 이상 그 금액 내에서 지출하게 되면 기분이 나쁘지 않은 거죠. 자, 마찬가지로 인생에서 기준점을 낮춰서 보는 겁니다. 이제 학생 때는 이제 취업만 하면 좋겠다. 취업이 되고 나면 집에 가고 싶다. 집에서 쉬고 있으면 또 취업하고 싶다. 그 전을 생각해서 기준점을 낮추는 겁니다. 아, 내가 예전에 취업만 됐으면 참 좋았지 라고 생각한 적이 있잖아요. 그렇게 기준점을 낮춰서 생각을 하고 생활을 하는 겁니다. 너무 기대치가 높고 목표가 높으면 실망을 하기 마련이에요. 큰 야망이 있어서 취업을 해서 돈을 많이 모아놓고 창업을 해서 내가 CEO로 대성공을 하겠다, 뭐 이런 큰 꿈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러면 기준점이 이미 우리는 미래의 CEO에 내가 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떻죠? 현실은 일개 사원 나부랭이일 뿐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 기준점을 어디에 설정하냐에 따라서 내 삶의 만족도가 달라진다. 자, 기억하시고 오늘은 심리계좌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행 피하기 기술 책을 앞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다 모든 내용을 소개해드리긴 어렵고 52가지인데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몇 가지 내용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인생을 어떻게 살면 좋을까? 행복한 삶이란 무엇일까? 불행한 삶을 피하자. 이런 얘기, 책을 읽고 난 그리고 요즘 살면서 드는 생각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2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